사람들은 절대 괜히 누굴 무시하지 않습니다. 무시하는 사람에게도 이유가 있고 무시당하는 사람에게도 공통적인 패턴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7가지를 아주 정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너무 빨리 선을 허무는 사람. 처음부터 모든 걸 다 열어주고 친해지기 위해 과도하게 자신을 낮추는 사람. 이런 사람은 무의식적으로 내가 위에 서도 되겠다라는 신호를 줍니다. 둘째, 부탁을 못 거절하는 사람. 부탁을 들어주는 건 좋은데 싫다는 말도 못하는 사람은 상대가 경계를 시험하게 됩니다. 거절을 못하는 사람은 결국 타인의 일정 속에서만 움직이게 돼요. 셋째, 감정 해명을 자주 하는 사람. 내가 이렇게 말한 건 이런 이유야. 혹시 오해했을까봐. 이런 식의 해명은 나는 위축돼 있고 책임질 자신 없다라는 신호입니다. 자신감이 없는 사람은 항상 무시당합니다. 넷째, 말투가 불확실한 사람. 아마, 그냥, 나의 생각엔 뭐, 이런 말투는 스스로 의견을 약하게 만들어 버립니다. 확신이 없으면 아무도 진지하게 듣지 않아요. 다섯째, 기준이 없는 사람. 남들 눈치를 보느라 자기 기준 없이 결정하고 좋을 대로 하세요라고 넘기는 사람. 기준이 없는 사람은 꼭 관계에서 가장 아래로 떨어집니다. 여섯째, 자기를 먼저 희생하는 사람. 본인은 착하다고 생각하지만 상대는 이 사람은 참기만 한다라고 판단합니다. 희생은 존중을 부르지 않아요. 오히려 이용 가능성을 키울 뿐입니다. 일곱째, 자기 가치를 스스로 깎아내리는 사람. 나는 별거 없어요. 제가 뭐, 저는 괜찮아요. 이 말들은 겸손이 아닙니다. 스스로 낮춘 만큼 상대도 똑같이 대합니다. 무시를 막는 방법은 단순합니다. 적당한 거리, 분명한 기준, 그리고 본인을 깎아내리지 않는 습관. 이 세 가지만 지켜도 사람들의 태도는 완전히 달라집니다.